네, 안녕하세요. 머루입니다. 저와 캡처보드를 구입했어요. 그래서 이제 GTA를 올리게 될 것 같은데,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RP 버그, 초보자들을 위한 RP 버그, 레벨 낮은 분들을 위한 RP 버그인데, 일단 보면은 여기 군부대 쪽으로 오신 다음에 군부대 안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 군부대 안은 저 터널 옆에 공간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 올라가시면 돼요. 여기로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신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저쪽 문이 있죠? 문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자, 별이 떨어지고 400RP를 받았죠? 그 다음에 별이 떨어지면은 다시 앞으로 가줍니다. 이렇게. 그럼 별이 다시 붙을 거예요. 그럼 다시 뒤로 가줍니다. 그러면 별이 다시 깜빡깜빡 거리기 시작하죠. 이렇게 계속 반복하시면은 RP를 계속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레벨 높으신 분들은 아마 이게 잘 안 오를 거예요. 그냥 그래서 레벨 낮으신 분들한테는 유용할 것 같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